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프더리뷰 정우영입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순철 위원님께서 굉장히 난감해하고 계십니다. 그 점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상 열기가 중계진에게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사실. 이게 왜냐면 어, 롯데 팬분들은 <laughs> 그렇게 막 좋아해 주시는데 저희는 사실 그 승패와 전혀 연관이 없는 요소거든요. 그런데 우연히 이런 결과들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 타팀 팬들의 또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 한마디에. 예.
뭐, 뭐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저, 저 사실 어제도 좀 디엠을 좀 많이 받았어요, 제가. 예, 아마 지금 안 열어봤는데 지금 제 디엠 창 열기 좀 무서워서 지금 안 열고 있는데. 아, 당분간 계속 이러자. 이게 예, 여러분은 재미있으시지만 저희도 뭐 좋은데, 예, 그래도 이게 <laughs> 너무 이상 열기라, 예, 이런 적이 없거든요.
아니 근데 또 묘하게 또 그렇게 또 돼가지고 이상한 상황이.
예.
아니, 네, 그, 그거까지는 부인하지 않겠는데 이상하네.
아니,
그.
아니 뭐 아무튼 이상해요.
<clears throat> 네.
예. 뭔가 이상합니다. 예. 예, 오늘 경기 사 대 삼 한 점 차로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흐름 보시면 초반에 롯데 점수 따고 추가 득점 나왔고 그 상황에서 실책이 나오면서 어, 한화가 따라붙고 마지막에 또 위기가 왔는데 어, 롯데가 승리를 마무리하는 그런 시나리오. 아우, 이거 굉장히 경기 내용으로 보면 굉장히 재밌는 경기거든요.
뭐 김태형 감독이 애초에 지금 이게 공격 라인업이 지금 다 빠져있는 상태에서 강하지를 않기 때문에 팀 타율 일 위를 달리고는 있습니다만 장타도 많이 못, 홈런도 많이 못 때리고 하니까요. 그러, 그래서 그런지 작전 야구를 많이 가져가려고 했던 부분이 성공을 거둔 것 같고, 무엇보다도 김민성과 고승민 선수의 이 양 사이드에서의 그 타구 두 개를 잡아냈던 것이, 그것이 아마 오늘 경기에서는 결정적이다.
음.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물론 전민재 선수 옥에 티가 하나 있기는 합니다. 악송구가 돼서 이제 삼 점을 내주기는 했습니다만, 이닝 초반에 계속해서 선취점을 올리고 그거를 경기를 리드하면서 갈 수 있었던 원동력은 이 두 선수 양 코너에서 그 타구를 잡아냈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또, 어, 더 거슬러 올라가면 어제 홍민기 투수에게 한화 타자들이 너무 속수무책으로 너무 당황을 할 정도로 당해버렸단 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전혀 계산이 없는 상황에서 올라온 투수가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어떤 제구력, 볼 빠르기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분위기가 거기서 좀 이렇게 딱 다운이 돼 있는 그런 느낌. 그러다 보니까 오늘 나균안 선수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분위기의 영향이 오늘까지 왔었던 것 아닌가. 근데 거기에 호수비까지 나와버리니까 상대가 어떤 분위기를 치고 올라오려다가 스스로 그냥 예, 가라앉아 버리는 이런 결과가 됐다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적재적소에 적시타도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결국은 이 수비 두 개가 결정적인 장면이었다 이렇게 보이네요.
예. 어, 문현빈 선수의 그 땅볼 타구 고승민이 처리했던 상황, 그리고 어, 안치홍 선수의 타구였죠.
네.
안치홍 선수의 타구 삼 루 쪽 땅볼 타구, 예, 삼 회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 그래, 예, 그러면서 나균안 선수가 오늘 첫 승을 거뒀는데요. 어, 사실은 오 회 큰 위기에서 그 가장 본인 볼을 잘 때리는 문현빈 선수를 만났는데 결국 문현빈 선수가 에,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선가 그 에, 포크볼을 guess hitting하면서 그것이 빗나가면서 아마 약간 그래서 혼란스러웠던 모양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에, 낮게 떨어지는 그 어, 포크볼을 쓰리투에서 참지 못하고 결국은 헛스윙하고 거기서 나균안 선수가 위기를 벗어나면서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었는데 그 장면이 나균안 선수에게 오늘 경기에서는 가장 큰 하이라이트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예. 황준서 선수의 오늘 경기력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황준서 선수는 투구폼이라든지 이런 모든 면들, 모든 면들이 고등학교 때 좋은 투구를 해봤던 친구니까 마운드에서도 경기 운영도 있고 그래서 지금 어, 성장 과정을 그대로 쭉 밟아가면 더 좋은 투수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경기 중에 제가 최원호 감독이 거기 감독을 했기 때문에 혹시 황준서 선수가 뭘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스타일이냐고 내가 물어볼 정도였는데 에, 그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캠프 때와 시즌 들어와서 시범 경기 때와 캠프 때 완전히 스피드가 달랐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를 보니까 스피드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음.
근데 어, 그러다가 보면 황준서 선수가 볼을 던질 줄 아는 투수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선발 로테이션으로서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예, 좋은 투구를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모습을 오늘 황준서 선수가 보여줬다 이렇게 보여요.
네. 근데 오늘 그 황준서 선수의 그 투포수 간 리드에서 황준서 선수가 주도한다는 건 제가 저 최원호 해설위원 덕분에 지금 처음 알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사실 그 신진급 선수에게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네, 네, 네. 일반적이지 않죠. 보통 어, 선배 포수들이 야, 어, 그 이끌어 가는 대로 맡겨 가는데 아마 황준서 선수는 고등학교 때부터 자기가 자기 주도로 볼배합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만약에 최원호 감독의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뭐 사실은 어, 최재훈 선, 포수가 한참 선배이기 때문에 무슨 사인을 주면 대체적으로 거기에 따라가지 본인이 막 고개 흔들고 해서 가지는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을 또 정확하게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 것인지.
네. 아, 뭐 추후에 좀 확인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겠고, 뭐 올 시즌 들어서 또 바뀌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좀 생길 수 있으니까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어, 만약에 황준서 선수가 본인 주도로 볼배합을 해 가져갔다 온다면 좀 바꿀 건 있어요.
음. 음.
그 고등학교 때는 원투, 투투, 뭐 노투 이럴 때 빠른 볼로 들어오면 고등학생들은 못 치지만 프로 선배들은 그게 아니니까. 오늘은 박재엽 선수에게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 허, 허리째 들어가고 삼진을 느끼 선수 잡았는데 고수민 타자한테는 안 속잖아요. 물론 레이예스 선수도 그냥 그 포크볼을 기다리는 상황에서 빠른 볼 던지니까 속도무치로 들어가기는 했습니다만 사실은 그거는 너무 무모한 거거든요.
음. 예, 예.
특히 주자가 있을 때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타자에 따라서 좀 달라져야 된다. 일방적으로 같은 패턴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고 한번 그 조언을 하고 싶네요.
조동욱 선수를 짧게 쓴 거는 사실 좀 의외였는데 그게 또 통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제가 볼 때는 김경문 감독이 이제 주자가 없다고 한다면 그대로 밀고 갔을 거예요. 아무래도 레이예스 선수가 우타석에서 조금 더 약하고 좌타석이 강하니까.
예, 예.
<coughs> 그런데 주자가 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원아웃이고 그래서 제구력이 조금 더 좋은 주현상 선수를 끌고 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완전히 대성공을 거뒀던 거죠.
예. 여러분, 야구장 불 꺼지고 있죠. 저는 이 불 꺼지는 장면을 함께 하는 게 참 좋더라고요. 괜히 좀 낭만적이고. 예. 그러다가 이제 한화이글스가 한 번에 추격을 했는데 어, 이닝 진행되는 중에는 이제 최준용 선수의 자책이 영이었는데 이닝 끝나고 나니까 지금 어, 실점 석점에 자책점 한 점 기록이 됐네요.
네.
예, 한 점이 기록이 됐는데 어쨌든 이 전민재 선수의 실책이 어, 상당히 좀 아쉬웠는데 그런데 전민재 선수가 오늘 또 공격에서도 활약 좋았거든요.
그럼요.
예.
만약에 이 경기가 뒤집어졌다고 한다면 전민재, 전민재 선수는 정말 큰 시련에 들어가면서 긴 슬럼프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었거든요.
예. 음. 예.
다행히도 그 오늘 미스 하나로 끝날 거예요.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전민재 선수가 큰 어떤 교훈을 얻었을 텐데 급한 것도 없었고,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는 마음이 급했던 모양이에요.
그렇죠. 음.
본인이. 그러니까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악송구가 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악송구가 나는 것은 아까 제가 중계 때 말씀드렸듯이 뭐 볼을 잘못 잡았다든지 음. 급하게 하려다든지 이럴 때 나는 것인데 그런 상황이 전혀 아니었는데 눈으로 보이지는 않았지만 본인 스스로는 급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악송구가 나왔죠.
네. 음. 급하게 처리를 안 해도 더블 플레이가 가능했다고 보시는 거예요?
충분히 그럼요.
음, 음, 그렇군요.
타구 속도가 있어가지고. 네.
근데 또 마지막에 하필이면 또 그 타구가 전민재 선수 쪽으로 갔어요.
네.
그게 빠질 수도 있는 타구였고 김원중 선수 만약에 발에 살짝이라도 걸렸으면 그 진짜 이렇게 딱 되는데 거기 살짝이라도 걸렸으면 예, 완전히 역방향 타구 나오고 막 예, 그럴 수도 있었는데 그게 어, 전민재 선수 쪽으로 가면서 전민재 선수가 어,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또 잡아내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축구 되는 거죠.
어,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 쪽 또 다른 점 좀 어떤 점을 주목했어야 될까요? 그, 어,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하기도 했지만 박찬용 선수가 어, 만만치가 않네요. 굉장히 그 공격적이고 초구를 또 안타를 때렸어요.
네, 네. 뭐 본인 말대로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한다는 것이 그대로 그냥 현장에서 경기를 하면서 그대로 어, 투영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롯데 필승조에서 한번 그 말씀드릴 부분이 있, 있는데 최준용 선수입니다.
예. 예, 예.
최준용 선수가 어, 오늘 어, 연투에 들어오긴 했습니다.
필승조요. 예, 예. 음.
뭐 정철원 선수도 그런데 이 와인드업을 할 때와 셋업 자세에 들어갔을 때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있어요.
음.
음, 셋업 자세에서는 볼의 힘이 상대 타자들이 만만하게 보고 들어올 정도로 어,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훈련 과정에서 좀 셋업 자세에서도 와인드업하고 똑같은 자세로 투구를 할 수 있도록, 그런 힘이 나올 수 있도록 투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예.
오늘처럼 만약에 <clears throat> 주자가 나가 있는 상황에서 셋업 자세에서 그 정도 스피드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상대 타자들이 때릴 수 있는 그 정도 구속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와인드업하고 셋업 자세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음.
예.
구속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볼끝을?
볼의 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힘이요.
예.
예. 음.
숫자상으로는 뭐 백사십 도 후반 찍히는데 볼의 힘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타자들이 들어와서 뭐 그렇게 두려움 없이 타이밍을 맞춘단 말이에요.
어.
또 최준용 선수는 단조롭잖아요. 빠른 볼 하나가 장점인데 변화구는 간간히 던지고, 근데 그 빠른 볼이 불리한 카운트에서 와인드업을 할 때 힘이 있어 들어가서 헛스윙을 유도해내고 파울을 만들어내고 이러는데 셋업 자세에서 그 정도 스피드, 그 정도 힘이면 다 정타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 음. 아, 그렇군요.
네네.
사실 그동안 최준용 선수가 최근 등판에서는 등판하면 그냥 세 타자를 내리 원, 투, 쓰리 이닝으로 처리를 해서, 예, 거의 안 나갔죠.
네네. 그럼 주자가 안 나갔다는 소리잖아요. 세 안 나갔다. 그래, 그러니까 어, 최준용 선수가 내일 이제 또 나와서 최준용 선수가 한번 그거를 질문을 해볼 텐데요.
거의 안 나갔어요. 예.
본인이 그걸 느끼고 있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clears throat> 김원중 선수는 뭐 아슬아슬한 상황이 나오기도 했지만 결국, 어, 한 점 차 승리를 지켰어요, 또.
네네.
예.
그러니까 어, 김원중 선수는 가, 좋은 포크볼이 있잖아요. 그, 그 포크볼을 잘 활용을 하는데 좀 원, 제가 언제나 에, 김원중 선수 직접도 이야기하고 방송도 이야기하는데 마무리 투수답게 포크볼의 비중보다는 빠른 볼을 조금 더, 더 비중을 높여서 강력한 어떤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러면서 간간히 포크볼을 투구를 한다고 한다면 그 포크볼이 더 상대 타자들에게는 위력적으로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음. 예. 당분간은 또 이 롯데자이언츠의 세 명의 포수, 엔트리, 엔트리에 지금 세 명의 포수가 들어있는데 오늘 같은 경기 김태형 감독이 좀 운영하는 게 좀 예상이 되고 있죠?
앞으로도 박재혁 선수를 계속해서 선발로 출장을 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고졸 일 년 차지만 블로킹이라든지 볼 배합이라든지 뭐 이 루 송구라든지, 여러분 아직 주자가 뛰지, 안 뛰어서 이 박재혁 선수의 어깨를 못 봤는데 훈련 이제 이닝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공을 이 루 던지는데 거의 손성, 손성빈 선수와 비슷합니다.
음.
어깨가.
아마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알 텐데, 그러니까 모든 걸 지금 갖추고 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아서 계속 선발로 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네. 음, 그러면 이제 박지엽 선수가 나오다가 또 뭐 대타 유강남 카드를 쓰고 그리고 정보근 선수를 또 마지막에 기용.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오늘 정보근 선수도 공헌이 아주 컸어요.
어, 그럼요. 예. 그 마지막에 예, 김태현 선수가 예측 출발을 했거든요.
예, 예.
최준용 선수가 스타트도 아니 투구도 시작 안 했는데 그냥 뛰어버렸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거를 엄청나게 빠른 동작으로 해서 정확하게 이루 송구를 해가지고 그걸 잡아서 위기를 벗어나게 했으니까 여러 측면에서는 전민재 선수의 악송구를 빼놓고는 수비에서는 거의 뭐 완벽하게 오늘 롯데가 어, 만들어냈다 이렇게 봐야 되죠.
음. 롯데자이언츠가 원정 구연전에서도 상당히 좀 먹구름이 드리워진 상태였는데 그 원정 구연전을 잘 헤쳐나오고 나서 일 위 팀을 만났는데 일 위 팀에게 우세 삼 연전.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롯데가 그 초반에 불펜 투수들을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선발들이 역할을 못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어 유월 중순, 그러니까 유월 초, 유월 중순 어 이때부터 롯데가 이길 것이다 라고 그러면서 또 어 반주도 바뀌었잖아요.
음. 예. 예, 예. 어. 감보아 선수로.
그런데 예, 제가 이번 지난주에도 제가 이기라고 그랬는데 오할 승부를 하면서 넘어갔고 이번 주에도 <laughs> 이기라고 그랬는데 오늘 또 이닝 시즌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는 막 이닝 이래, 위기라고 해놓고 와서 제가 방송을 하면 다시 또 이닝 시즌을 해버리고 이러니까 제가 해설자 자격이 없는 것인지 이펠레라고.
예. 펠레, 펠레.
예, 예.
<laughs>
맞추는 것이 없네요. 오늘도 방송하는데 저는 또 이닝을 착각해가지고 김서현 선수가 토요일 날 나오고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김서현 선수도 풀고 있고 김범수 선수도 풀고 있고 한승연 선수 풀다가 내, 안 졌거든요. 그래서 아, 한 타자 정도니까 팔 회니까 난 저는 팔 회로 착각을 하고 김서현 선수가 올라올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 보니까 칠 회더라고요.
어. 아니 뭐 그러셨. 저도 오늘 실수 두 개 있었어요. 저도. 예.
안 됩니다.
아니 진짜 저도 실수 두 차례 있었어요.
네, 그나저나 빨리 제가 이 굴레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네, 에, 여러분의 질문 받겠습니다. 음, 롯데 선발 순철이 형 오늘도 마시, 맛있는 야식 드십시오라고. 예, 어휴, 슈퍼챗을 아주 크게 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크게 쏘셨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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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구, 뭔 돈을?
<laughs>
어우, 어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상 이상 열기예요. 요즘에 이순철 위원님 부산에서 못 사세요. 걸어 다니실 수가 없어 요즘에. 요즘에 진짜 가는 곳마다 이 이순철.
아니, 저, 여러분 진짜 제 탓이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
잘해도 선수, 못해서 선수지. 제가 에스비에스가 와서 한다, 제가 와서 한다고 그게 어떻게 경기를 이깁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걸 너무, 너무 엮어, 엮어가면요.
왜 말이 너무 이게 너무 이게 <laughs> 우연히 계속 겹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여러분 혹시 저 질문 없으실까요?
제가 부담스럽다니까요.
전민재 선수를 좀 휴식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은지 아니면 좀 컨디션 유지가 필요한 상황인지에 대해서.
근데 이호준 선수도 지금 부상이잖아요. 네, 전민재 선수의 어, 계속되는 기용 여부에 대해서 좀 질문을 주셨는데, 예.
그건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 저, 저도 뭐 전민재 선수가 체력이 떨어졌다는 그 생각은, 어, 지난주에 수원에서 이제 이미 할 때, 아, 수원이 아니고 서울서 할 때, 지지난주에 수원서 할 때 제가, 아니, 수원이라 잠실서 할 때 일루에 슬라이딩을 하는 걸 보고 저렇게 하면 아마도 전민재 선수가 풀타임을 뛰어온 경험이 없는 선수인데 저렇게 일루에서 슬라이딩하고 이러면 체력 소모가 엄청나게 커서 타격에도 문제가 생긴다.
음. 예. 음.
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어, 수비 나가서도 특히 발 빠른 타자들이 깊숙한 걸 쳤을 때 무리해서 막 슬라이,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할 필요가 없다. 왜? 그거 만약에 이 루에 주자가 있다. 만약에 그런다고 하면 가, 그건 뭐 막아야 되니까, 점수를 막아야 되니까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그냥 혼자 나왔다 그 했으면 그냥 줘야 되는 거예요. 왜? 그거 해봐야 일루에 아웃 못 시키잖아요. 그냥 보여주는 것뿐이 더 돼.
음.
자기 체력만 에, 소모되고 그래서 어, 하지 않아야 된다고. 일루에서도 타석에 치고 나서 일루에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수비 나가서도 그냥 살려줄 타자의 타구를 그냥 억지로 가지고 막 슬라이딩해서 체력 소모를 안 가져가야 된다. 아마 어, 전민재 선수가 지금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엄청난 체력 소모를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예, 예.
그런데 어제 그제 막 상위 타석, 일본 타석 오다 보니까 부담이 생겨갖고 더 못 때리잖아요. 근데 오늘 구 번에 가니까 편안해가지고 잘 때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경기가 조금 이제 사이가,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고 하면 좀 쉬어주고 하면서 전반기를 맞춰야 될 거예요. 지금 뭐 선수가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전민재 선수를 쉬어주고 할 그럴 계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고승민 선수도 지금 부상이 있는 상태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고승민 선수는 다행히도 일루에가 있으니까 체력 소모가 전민재 선수보다는 좀 덜하겠죠.
예.
시청자 여러분들이 물 한 잔 하셨으면 좋겠다고, 너무 걱정이 된다고.
예, 또, 예. 음. 예. 아니, 강철 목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 순한철이시지만 강철 같은 목을 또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지금 그 에어컨 때문에 그렇거든요. 에어컨을 새로운 환경에 들어오시면 좀 민감하셔서 목이 좀 이렇게 기침이 많이 나오세요.
이제 괜찮습니다. 이제 적응해가지고. 예. 걱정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또, 예. 심기태님이 슈퍼챗을 또 쏘-, 쏘셨어요.
네.
예. 정철원 질문까지 주셨습니다.
네, 네.
정철원 선수의 극심한 홈 원정 투구 내용 차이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부담이겠죠. 예, 부담일 거고요.
음.
어, 원정 나가서는 조금 더, 더 어, 편한 마음을 할 텐데 홈에 들어와서는 홈팬들에게 조금 더 자신의 존재 가치를 더 각인시키고 더 좋은 투구를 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그게 선수들 이제 시, 그 심리적인 것인데 어, 그래서 제가 오늘 경기 <laughs> 들어오기 전에 어, 훈련장에서 이제 훈련하고 있는데 워밍하고 들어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정철원 사직구장 이름을 바꿔줄까? 내가 그래서 <laughs> 사직구장 아니고 그냥 어디 이 동네 이름으로 바꾸면 되잖아요. 그러면 또 잘, 잘 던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구는 멘탈 경기여가지고 원정가, 그러니까 그러면은 원정 나가서는 볼이 좋다는 마음이 좀 편안하고 홈에 들어와서는 마음이 조금 아무래도 좀 조, 조바심이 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조금 더 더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좀 여기 빨리 적응을 해서, 어, 롯데 이 열화 같은 이 응원을 그냥 즐기면서, 어, 하는 그런 투구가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근데 너무 열화 같으니까 아도 나도 잘 던져야지 이렇게 돼버리니까 지금. 근데 사실은 정철원 선수가요, 작년 그러니까 두산에서 신인왕 받을 때보다는 못하지만 작년에 비하면 정말 아 정말 할배 된 거죠.
아, 작년에 비해서는 예, 확실히 예. 좋죠.
예.
예? 뭐가요?
할아버지 됐다고요?
아, 할아버지요? 예, 할아버지 됐다.
<laughs>
어떤 의미일까? 예. 여러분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고 오늘 오프더리뷰 끝내겠습니다. 질문 혹시 없나요?
박찬용 선수 어떻게 보셨는지.
네. 박찬영 선수.
그 아직 수비를 안 해가지고.
네.
근데
그 공도 하나, 하나 던진 걸 쳐서.
네. 그럼 뭐 어떻게 평가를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예. 이제 수비도 하고 뭐 한계 경기도 해보고 이제 그러면, 어, 본인이 어, 어떤 것이 약점이고 어떤 것이 강점이고 뭐 이게 좀 나타나겠죠.
음.
근데 오늘은 느닷없이 대주자 한번 나와서 그냥 초구 들어온 걸 때려버렸기 때문에 그러나, 어, 배짱은 있는 선수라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인터뷰할 때 누가 조언을 했냐고 하니까 데이터를 보니까 뭐 빠른 볼을 많이 던져서 그렇게 노리고 들어갔다 오니까 본인이 만약에 그걸 스스로 터지게 들어갔다 온다면 대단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음. 네. 자, 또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받겠습니다. 이순철 위원님, 오늘 레이예스 선수는 만나셨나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만났습니다. 예, 예, 만났어요.
예, 예.
<clears throat> 정우영 캐스터가 거짓말했어요, 저한테. 예, 정우영 캐스터가 저한테, 어, 일, 이구간 쪽으로 보고 우, 좌투수가 던졌을 때 자기가 우타석으로 들어가면 일, 이구간 쪽으로 보고 때린다고 했는데요.
아니,
제가 그래, 어, 딱 질문했죠. 정우영 캐스터가 그러는데 좌투수가 들어와서 우타석에 있을 때 일, 이구간 쪽으로 보고 때리냐? 그게 아니다. 그렇게 그쪽으로 때리려고 하다 보면 타이밍이 다 늦어버린다.
그게
그러면 어떻게 때리느냐? 그랬더니 저희들이 선수들에게 제가 방송을 하면서 숱하게 강조하는 그 타격 이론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좌투수가 투구를 하면 우타자들은 잡아당기는 것이 아니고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 쪽에다 타격을 해야 떨어지는 볼도 속지도 않고 에, 내야 땅볼이 많이 안 나온다. 그래도 떨어진 볼도 다 골라내기도 하고 좋은 히팅 포인트를 만들 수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선수들이 그걸 잘 모르고 있는데 내 선수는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좌투수가 들어오면 딱 센터를 중심으로 때리려고 하고, 하고 있다. 그건 왜 그러느냐 물었더니 그래야 이 맞는 면적이 많아지고 떨어진 볼에 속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제가 한 시간 먼저 나와가지고 제가
제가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이 센터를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친다라는 게 이제 일, 이 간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게 제가 어떻게 딱 그렇게
그게 아니고 이제 아마 내 선수, 그러니까 외대 나왔는데 아마 그 저기 스페인어 해가지고 잘 못 알아들었을 거예요. 네. 독일어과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소통이 안 된 거죠.
예, 여러분, 예, 오늘 오프더리뷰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내일도 어, 삼성과 롯데 경기 중계방송 마치고 오프더리뷰 함께 하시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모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 저는 정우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